나는 지난 일 년간 이혼녀로 살아왔다. 지난달 머리가 멍해지는 경험을 하고 더 이상 이혼녀로 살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했다. 얼마 전 헬싱키에 컨텐츠를 찍으러 출장을 다녀왔다. 헬싱키에는 한 명의 남자 팀장과 두 명의 여자 직원이 있었고 화상으로는 얼굴을 많이 봤지만 실제로 만나는 건 처음이라서 유럽식으로 한 명씩 포옹을 했다. 그런데 마지막 세 번째 직원을 포옹하려는 순간 나는 얼어붙고 말았다. 화면으로 이 년간 얼굴을 보던 그 직원은 오른팔이 없었던 것이다. 순간 너무 당황해서 포옹에서 악수로 바꿨다. 그 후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일 대일 면담을 했는데 그 직원의 차례가 왔다. 스타벅스 이 인석 테이블 정도가 들어가는 작은 회의실이었는데 이야기하는 동안에 혹시라도 상처받을까봐 그 직원의 오른팔 쪽을 쳐다보지 않으려고 무지 노력했다. 하지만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신경이 더 쓰였다. 팔이 없다는 거를 신경 쓰지 않기 위해 온 힘을 집중하다 보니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들리지도 않았던 것 같다. 그날 저녁에는 네 명이서 회식을 했다. 혹시라도 실수해서 오른팔을 쳐다보게 될까봐 그 직원 왼쪽 옆에 앉는 강수를 뒀다. 그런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 그 직원은 패션 감각만큼이나 유머 감각도 뛰어나다는 걸 알게 됐다. 전직 수영선수였으며 포르투갈이 고향인데 몇 년 전 영국인과 사랑에 빠져서 지금은 영국에서 살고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. 저녁 식사 시간 내내 그 직원 덕분에 많이 웃었던 것 같다. 저녁을 먹고 숙소에 돌아오는 길에 곰곰이 생각해보면서 나는 저녁을 먹기 전까지 그 직원을 팔이 하나 없는 사람으로만 인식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. 장애인이니까 배려해줘야지 라는 마음가짐으로 그 직원을 장애인이라는 편견을 가지고 본 것은 나 자신이었고, 그 직원은 비록 장애를 가졌지만 아름답고 재치 있고 용감한 사랑꾼이었던 것이다. 나는 이혼녀다. 아니, 이혼이라는 경험을 한 사람일 뿐인데 돌이켜보면 내가 내 스스로를 이혼녀라는 굴레에 가두고 살아왔던 것 같다. 이혼을 했다는 것도 가족과 진짜 친한 친구들 이외에는 말하지 않았다. 아니, 사실 말하지 못했다. 괜히 직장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내리기 싫었고 동정받는 것은 더 싫었기 때문이다. 사실 아직도 예전 결혼 생활을 생각하면 좀 괴롭다. 잘 생각해보지도 않고 덜컥 결혼을 했다. 이혼도 더 빨리 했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않았다. 전 남편과 싸울 때마다 내가 자주 했던 말이 있다. 나 이렇게 사십 년 동안은 못 살아. 입만 살았던 과거의 나 자신이 참 바보같이 느껴진다. 지금도 결혼 생활 동안 싸우고 답답했던 순간들을 생각하면 화가 나고 좋았던 순간들을 생각하면 안타깝다. 이혼하고 지금까지 일 년 동안 이런 감정을 안고 살아왔던 것은 아닐까 싶다. 그래서 마음이 항상 무거웠는지도 모른다.
하지만 이제는 이혼녀라는 굴레를 조금은 내려놔 보고 싶다. 결혼 그리고 이혼이라는 경험은 내 일부분으로 남아 나에게 힘을 줄 것이고 관련 유튜브 컨텐츠도 계속 만들어 나갈 테지만 그 무게감에 짓눌리지는 않고 좀 더 자유롭게 내 삶을 개척해 보고 싶다. 사실 요새는 이혼녀라는 정체성보다는 백만 유튜버가 유튜버라는 정체성이 더 강하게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걸 느낀다. 조회수와 구독자 수에 집착하게 되어버린 것이다. 내가 하고 싶은 컨텐츠를 찍고 싶은데 보는 사람이 없을까봐 괜히 쭈구리가 되는 것 같고, 또 남들이 보고 싶어 하는 컨텐츠를 하자니 사람들이 뭘 보고 싶어 할지 잘 모르겠다. 아, 그냥 사람들이 막 많이 봐줬으면 좋겠다.